왜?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모세도 그랬어요. 신명기 사 장 삼 절인, 사 장 이 절인데 신명기 사 장 이 절에 명령을 지키라고 했어요. 왜 그랬어요? 예수님은 하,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이다. 그러니까 그 영생의 말씀을 받으면 가장 복받은 거예요. 그렇죠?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을 알아라. 예레미야 이십오 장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삼 절. 내가 그 땅에 대하여, 이 백성들입니다. 대하여 선고한 바 곧 예레미야가 열방에 대하여 예언하고, 많은 종교세계에 열방에 대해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니. 자, 바베, 다른 신을 섬기거나 바벨론 거기를 심판한다는 내용이에요. 칠십, 칠십 년 된 포로 생활 거기를, 거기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기록된 대로입니다. 마가복음, 마가복음 칠 장 한번 가볼까요? 마가복음 십이 장. 십이 장 이십육 절. 이 사건은 무슨 사건이냐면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올무해놓으려고 사두개인과 서기관들이 부활에 대해서 물어보는 사건이에요. 어느 사람이 칠형제가 있는데 맏아들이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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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말치까지 다 죽었어.
성경은 구약을 읽어보면 형님이 죽으면 차남이 그 들어가서 형의 씨를 맡아야 돼요. 이게 뭐냐면 오실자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원래는. 근데 그 다음에 그건 설명을 하고. 그런데 이십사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오해하는 거예요. 자, 성경을 알면 하나님을 알아가지고 뭐요? 그 사람들은 육신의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능력은 뭐요? 아들을 보고 믿고 영생을 얻는 그 길이요. 오해하는도다. 그래놓고 이십육 절 죽은 자의 살아난다는 것은 의논할진대 너희가 부활을 의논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모세 오경 중 출애굽기 삼 장 삼 장 육 절에 있는 중 이 똑같, 똑같은 얘기예요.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내가 여기를 왜 읽었냐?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산자의 하나님이요. 자, 잘 들으세요. 영이 죽어 있으면 하나님의 뭐 아버지라고 하면 안 돼. 자, 이 땅에 있는 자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한테 있는 자들은, 이 땅에 있는 자들은 다 뭐다? 죽었다. 죽었어. 영이 죽었어. 근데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이십오 절 죽은 자들이 영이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 살아나 버려요. 요한복음 오 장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이십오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신이 없는 게 죽은 거야. 이거 안 믿은 자리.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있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여기는 들을 귀가 있어가지고 뭐가 살아나다? 영이 살아난 자예요. 산 자예요. 잘 들으세요. 이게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요, 산자이며 그들의 신이라는 거, 신. 그들의 신.
죽은 자들의 신은 뭐요? 귀신이지. 신, 귀신이지. 아, 우리나라 옛날 그잖아. 귀신한테 제사, 죽은 자의 신, 영이 죽은. 근데 여기는 거룩한 영이. 산자의 하나님, 거룩한 한, 하나님이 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 산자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그들이 뭐요? 그러니까 살전 사 장 삼 절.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뭐야? 거룩함이. 하나님의 뜻이 뭐다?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 너희의 거룩함이에요. 거룩 찾아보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뜻이 그래요. 하나님의 뜻. 그의 소유된 백성. 그 다음에 뭐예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렴이라. 베드로 이 세 가지는 거, 하나님의 뜻 가는 게 이 서너 가지는 꼭 아셔야 돼요. 거기하고 디모데후서 이 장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 저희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말씀이 하나님이시죠? 말씀이 영이죠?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좇게 하려, 좇게 하실까 함이니라. 그리고 그리고 뜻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주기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뜻 하면 하나님이 꼭 맞다는 거예요. 알맞다는 거예요. 자의인데 알맞다. 그래서 여기는 꼭 한번 가야 돼. 마태 십일 장. 전번에 설명을 못했어요. 십일 장 가보시겠습니다. 이십오 절을 읽어야 이십육 절. 이십육 절 먼저 읽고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요. 이게 아버지 뜻이 뭐이다? 이십오 절 그죠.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였을 천지에 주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이건 세상 지혜입니다. 여기 처음에 읽은 데는 세상 지혜고 하나님의 지혜고 세상 지혜고 틀려요. 하나님의 지혜와 세상 지혜를 깨달으려면 고린도전서 일 장 가면 잘 나와 있죠. 자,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 아들, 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제가 그랬죠? 아바 아버지라고 전번에 했어. 그게 우리는 어린아이요. 세상 것은 몰라. 이제 보세요. 여기 이런 교회는 전부 세상 뭐, 뭐 미국 하버드는 어떻고 이렇게 다 나온 사람들이에요. 숨기시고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같이 아바 아버지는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어떻게? 아버지 뜻이요. 아버지의 뜻이니다. 내 아버지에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계시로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 여기하고 계시로 우리가 가는 거 연결이 돼요. 여러 정신세계를 열어 보이는 거예요. 아는 자가 없다. 그래서 또 마태 십이 장 십이 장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마태 십이 장 오십 절.
사십구 절부터 어. 사십팔 절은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동생 형제자매 왔다고 그러니까 사십구 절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자, 이걸 또 설명하려면 좀 어려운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자들이에요. 여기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들이 죽으면 문제가 커. 왜 문제가 크세요? 하나님은 전능자예요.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자를 있게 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다시 전능자예요. 근데 여기 죽으면 문제가 커. 이 껍질은 죽어도 만에 내 안에 있는 영은 절대 안 죽어. 껍질은 죽어요. 그러나 마지막 때는 어떻게 될지 나는 모르나 죽어도 내 안에 있는 영은 영원히 죽지를 않아. 왜? 하나님의 나라는 산자의 하나님이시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도로 그 영이 죽어버리면은 여기, 그러니까 여기 와서 우리 모임 이, 이런 말씀들 깨닫고도 이 땅에 떨어졌다는 것은 그 안에 예복을 안 입어서 그래. 그리스도 안 계셔서 그래. 입술로만 주여 믿습니다 그러지 심령에 그분이 안 계셔서 떨어진 거예요. 로마서 팔 장 한번 또, 또 가시죠. 이런 것을 찾아, 자꾸 찾아가야 돼요. 팔 장 이십팔 절인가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팔 장에 로마서는 참 저는 좋아하는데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보세요. 자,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자는 이, 여기 사람밖에 없어. 그리스도 안에. 왜? 사랑하면 뭐가 있어요? 그 마음에 품어야 돼. 사랑의 대상자를 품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으네. 합력하여서 뭘 한다? 선을 이루어.
자, 선이라는 건 하나님 보고 선이요. 선한 목자는 요한복음 십 장에 예수님이요. 마태 십구 장에 선한 이는 하나님 한 분이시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자, 이십구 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제가 묵도는 에베소 일 장 오 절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 골로새 일 장 구 절, 구 절 읽고 가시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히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좇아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가 저는 이렇게 빨리 읽었습니다만 이 내용을 깊이 깨달아 읽어가야 돼. 한 절 읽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거 뭐 그리고 다음에 정리를 계시록 오 장을 다음 주에 한번 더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정답을 요한일서 이 장 가시겠습니다. 이 장 십칠 절. 이 세상의 정욕도 지나가고, 이 세상까지 다 지나간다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언제까지 거한다? 영원히 거해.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게 봉한책이에요. 이 땅에 있는 사람. 그리스도가 임하면, 그래서 계시록은 누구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요. 그 계시의 봉한책을 천상천하 뛸, 뛸 수가 없어. 어린 양이 이 세상을 이겼어. 이긴 그분이 오시면 열려져. 오 장 십 절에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 오른손을 책을 취하시니. 책을 취하심과 동시에 하늘의 천천만만의 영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어린 양 엎드려서 하나님과 어린 양을 경배하는 사건이 계시록 오 장입니다. 아무쪼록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 깨달아서 걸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